흔히들 그 립 서비스라는 것이 <laughs> 있는데 그것 좀 조심해야 합니다. 어디 누구를 만나면 뭐 별로 그렇게 잘 하지도 못하는 친구가, 아이고 선생님, 내가 선생님 내가 나이 들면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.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인데 그 허구입니다. 여러분, 내일을 모르는 법이에요. 선생님, 내가 잘 되면 잘 모시겠습니다. 잘 돼도 잘 안 모시는 사람도 있고, 그런 말 안 해도 나이가 들어도 찾아오는 사람도 있고 그렇거든요. 절대로 현상에 치우쳐 살아야 합니다. 현재의 일에. 제가 이런 그 상담을 해 가다 보면 감동을 해서 저한테 아주 잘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. 많은데, 아, 선생님 내가 여기 잘 되면 뭐, 뭐, 선생님 뭐 차 한 대 사다, 차 드리는 게 별 문제겠습니까? 난 속으로 웃어요. 그 시간이 되면 차값이 아까워서 못 사줍니다. 그때 오천만 원짜리 차 한 대 사주는 것보다도 지금 한 돈 십만 원 주는 게 더 알찐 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허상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아, 아버님, 우리 새끼가 한다는 말이, 내가 요번에 공부해서 돈을 좀 잘 벌면 아버님 잘 하겠습니다. 그거, 그건 그때 잘하고, 지금 작으나마 작아도 지금 잘하라는 거예요. 지금 잘못하는 사람이 뒤에 십 년 후에 잘할 리는 만무한 법이에요. 그건 입으로 이야기하는 거짓말입니다. 그걸 제일 잘 속는 사람이 부모예요. 우리 새끼는 잘 되면 절대로 잘할 거야. 그거요. 잘 되면 부모한테 잘하는 게 아니라 저거 마누라, 저거 새끼들한테 잘합니다. 오히려 바깥에 있는 애인한테 더 잘해요. 절대로 미래에 대한 약속은 그게 허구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. 그게 허상입니다. 그런 말에 꼬여가지고 그걸 믿고 사는 사람이 제일 미련한 사람이에요. 왜 그러냐면요, 그 사람 잘 되는 시간이 언젠지는 몰라도 그동안에 본인도 본인의 세월도 흘러서 흘러서 가는 법이거든요. 사람은 다 필요하게 따라 살고 있는 법입니다. 필요에 따라 살고 있다고요. 그럼 어떤 필요에 따라 살고 있느냐 하면, 내가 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때 필요한 거예요. 영향 밖으로 가 있는, 있을 때가 되면 그때는 폐기 처분입니다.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.
그래서 미래에 대한 그 어떤 어, 설계나 이야기는 그건 헛소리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생활하셔야 됩니다. 제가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. 제 친구 중에 그 괜찮은 친구였어요. 근데 이 친구가 나이가 좀 변하더라고. 뭐라느냐 하면, 야, 니 앞으로 어떻게 살래? 이제 우리끼리 이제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, 얘가 한다는 말이에요. 아, 나는 우리 아들하고 살 거야. 이라대. 그래서 내가, 야, 그럼 너 아들 장가 안 가나? 이러면, 장가 가면 며느리도 아들하고 우리 한 집에서 같이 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들이 그렇게 에, 한다고 하던, 그래, 우리 아들이, 에? 아버님, 나는 뭐 장가를 가더라도 우리 마누라를 잘 설득해서 아버지, 어머님 한 집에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굉장히 좋아. 그걸 믿고 살아. 속으로 그거 아닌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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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리가 없는데. 네. 근데 그거 아니요. 소리 하면 그 애가 얼마나 화를 내겠어. 그래서 막 그만뒀어. 그러고 잊어버렸어. 그래서 이제 한 번은 그 집을 방문해 갔어. 이제 놀러 갔다고. 그 왜 갔느냐. 그 집 바로 위에 지구대가 있어서 지구대에 내 후배가 한 놈 있어. 그 애 또 볼 겸에 갔다가 내려오는 게 그 집에 가니까, 아, 얘가 그 저거 마누라하고 같이 박스를 줍고 있는 거예요. 박스를 줍다 내를 보더만은 막, 막 머리를 탁 수그리는 거예요. 저거 마누라는 막 반갑다고 집에 좀 들어오라는 거예요. 집이 이제 그 방 두 칸짜리 빌라인데 방 한 칸은 막 엉망이에요. 그 뭐, 뭐, 뭘 넣어가지고 박스가 들. 이거 어찌 된 일입니까? 이러니까 그 아들이 항상 아버지, 저 이제 그 애들 공부를 잘했어. 잘해가지고 그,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투자해서 그 아들한테 해서 그 아들이 항상 말이 아버님 잘 모시겠다고 이야기를 했으니까. 그래가 어, 서울에 있는 스카이 대학을 졸업 맞고 뭐, 뭐 아주 좋은 삼성인가 어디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해서 그 애가 자, 총각 때까지는 자기 생활비 외에는 부모한테 보내주고 해서 부모가 좀 괜찮게 살았어. 그러다가 때가 돼서 저끼리 연애를 해서 결혼을 시켰다고. 근데 한 일 년쯤 가더만 애가 자꾸 발을 뚱 하더만은 한 날부터 탁 부모하고 절교선언을 하는 거예요. 그 마누라가 뭐라 했냐면, 당신 아버지 엄마를 선택할 것이냐 나를 선택할 것이냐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하고 딱 선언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아들이 저거 마누라를 선택한다고 이야기를 했는가, 아, 아버지하고 탁 연을 끊어버렸어. 그 아들이 주는 생활비만 믿고 꾸준히 그걸 가지고 저축하고 살아오다가 거의 딱 끝나고 나니까 아무 나이들 할 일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갖고 눈물을 머금고 부부가 서로 지금 그, 그 뭡니까, 어, 박스 주워가지고 모아가지고 리어카에 싣고 그걸 모으고 있더라고. 그게 미래에 대한 허상이에요. 그러지 말아라. 세상에서 제일 믿을 수 있는 사람 내밖에 없다는 거예요.
내 외의 것을 가지고 생각하지 말아라. 저는요, 여태까지 이런 상담역을 하고 강의도 하고 이래 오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어요. 그 사람들이 한결같이 선생님 앞으로 잘하겠습니다는 이야기를 내는 수백 번 들은 것 같아요. 과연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게 몇 개나 될까? 난 별로 생각이 안 나. 여러분 아셔야 될 게요. 나의 길은 내가 선택해야지 타인이 잘해주겠다는 걸 믿고 그걸 맹목적으로 따르는 사람만큼 미련한 사람이 없습니다. 더 늦기 전에, 나이가 더 들기 전에 자기의 길은 자기가 선택해야 합니다. 자식도 부모를 버릴 수가 있거든요. 잘못되면 부부간도 한마디로 갈라틀어질 수가 있는 법이에요. 오직 자기 스스로가 자기의 힘을 길러 나가는 속에 첫 번째 잘해서 조화롭게 살 수 있는 분이 부부간이고 자식이고 또 그다음에 친구고 이렇거든요. 그 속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자기 스스로의 길을 자기가 닦아야 나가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. 완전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은 only you, 당신밖에 없다. 내 자신밖에 없다는 생각을 꼭 하시고 사시길 바랍니다.